버스 지나간다, 버스. <laughs> 경북 여객이네, 경북 여객. 자, 전자찌불을 달아놨는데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하이. 이 야간 낚시는, 밤 낚시는 특히 역시 찌불입니다. 찌불 올라오는 맛, 그 맛에 붕어 낚시를 즐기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입질 빈도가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자, 오늘은 제가 떡밥하고 지렁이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하지만 보세요. 저는 야간 낚시를 한다고 새우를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새우를 쓸까 말까 하다가 지금 안 쓰고 있습니다. 새우를 쓰면은 지금 입질이 너무 떨어질 것 같아서, 아니면은 한두 대는 새우를 지금 달아 가지고 머리를 살짝 눌러 가지고 사용을 할까, 그 생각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지금은 지렁이와 떡밥을 지금 두 바늘 채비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한 두어 대 정도는 <laughs> 새우를 달아 놓아 봐야 되겠습니다. 어, 봄철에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새우를 등껍질을 까든지 안 그러면 머리를 눌러 가지고 대가리를 눌러 가지고 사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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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오, 요 씨알 좋다, 이거는. 좋았어. 우차차차차차. 오, 요거는 힘 좀 쓰는데. <laughs> 야, 힘써, 요 녀석은. 그렇지. 음, 생한다. 오, 오, 오.
이야, 보세요. 힘쓰는 거. 아, 아야야야. 아이고야, 바늘에. 아, 내 손에 딱 들어오면 가만히 있는데 이 녀석은 더 힘을 쓰네요. 예. 아, 예쁜 붕어입니다. 어여쁜 봄붕어입니다. 아, 겨울에 잘 잡는 모양입니다. 자, 지금부터 왕성한 먹이 활동을 시작을 해서 이제 산란기에 접어들겠죠. 자, 요 녀석 꽤나 힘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어우, 요 보래요. 알았다, 알았다, 놔줄게. 어우, 주둥이를 <laughs> 만지질 못하게 합니다, 얘가. 어우, 알았어, 알았어. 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고, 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여쁜 봄붕어 산란 많이 해라. 자, 가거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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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붕어 낚시는 캐스팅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시즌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논할까 지금 생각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붕어 낚시에서 수초 지역의 낚시는 캐스팅을 얼마나 잘하고 거기에다가 채비를 얼마나 안착을 잘 시키는가에 따라 가지고 그때그때 조과가 틀려집니다. 자, 붕어 낚시를 입문하시는 분들은 캐스팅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 입문하실 때는 낚싯대 특성에 따라 가지고 캐스팅하는 요령이 틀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을 연습을 많이 했죠. 어렸을 때부터 낚시를 하고 지금까지 지금 낚시를 꾸준하게 이어오다 보니까, 자, 한쪽 판을 쭉 뻗어 주시고 한쪽 팔은 추를 잡고는 뒤로 당겨 주세요. 당겨준 상태에서 이 손목 스냅을 이용을 해가지고 툭 치면서 반동, 손을 놓아주면서 캐스팅을 하면은 쭉쭉 뻗는 캐스팅 비거리가 나올 겁니다. 그 상태에서 찌에 넣을 때 브레이크 살짝 툭 친다고 생각을 하면서 요만한 바구니나 깡통을 갖다 놓고 요게 아 저기가 수초구나 그걸 생각을 하고 한 삼 점 이 칸대에서 네 칸대 정도의 찌를 매가지고 이렇게 캐스팅을 하면서 고기에다가 안착을 시키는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찌는 봉돌에서부터 일 미터 내외에 찌를 고정을 해서 그 상태에서 한번 넣어 보세요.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주자면은 수초가 무성하게 있는 곳에는 유동을 사용을 하면은 불리합니다. 그때는, 그때만은 수초 구멍이 요만한 데 있는데 내가 저기에 넣어야 되겠다 싶을 때에는 고정을 해가지고 캐스팅을 하면은 브레이크처럼 탁 손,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툭 치면은 그 자리 추가 떨어지고 치가 떨어지는 상태에서 쫙 안착이 되게 그렇게 하시면은 조금 더 채비 안착을 시키기가 쉽습니다. 유동을 사용을 하면은 찌가 쭉 끌려와서 안착이 되기 때문에 미끌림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아무것도 없는 바닥이 깨끗하고 수면에 아무것도 없는 위치에서 낚시를 하는 거는 유동을 사용을 해도 무방을 하지만은 연밭이나 그리고 떼짱 갈 때 수초가 무성한 곳에 낚시를 할 때는 고정을 사용을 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채비 안착을 시키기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 유동을 해놓았다가 다시 고정으로 딱 해서 채비 안착을 시킵니다. 여러분들도 피나는 노력을 해서 저처럼 캐스팅을 해, 잘 해가지고 어, 내가 세우고 싶은 곳에 그 포인트에 안착을, 찌를 세우면은 거기에서 또 붕어 입질을 받았을 경우에 그거만큼 좋은 게 없을 겁니다. 희열을 느끼겠죠? 자, 농담이지만은 종이컵을 갖다 놓고 거기에다 넣는다고 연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거기까지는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거는 기술을 요하겠죠. 자, 혹시나 해서 여기는 새우를 한 마리, 예, 하나는 또 지렁이 두 바늘 채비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 오, 쌀쌀하다 이제는. 자, 여러분들도 붕어 낚시를 하다 보면은 계속 자리에 앉아 있으면은 몸이 상합니다. 그럴 때에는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쭉 두 팔을 벌려도 보고 허리도 한 번씩 이렇게 움직여 주고 또 몸을 쭉쭉 늘리세요. 늘려 가지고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이렇게 앉아 가지고 사색을 즐겨가면서 낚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붕어들이 입질이 없을 때는 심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밑밥 확인 또 한 번씩 해가면서.
쭈쭈쭈쭈. 어우, 추워. 난로 있어야 될 것 같아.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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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공기가 도는구나. 자, 붕어 낚시는 정말 정적인 낚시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앉아 있다 보면은 무릎하고 관절이 굉장히 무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일어서서 어, 스트레칭을 좀 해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하십시오. 그리고 밖에도 한번 갔다가 몸도 쭉쭉 넓혀가면서 그래야 되죠. 붕어하고 싸, 싸워가지고 이길 필요도 없고, 안 그렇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붕어 낚시인데 몸생, 몸 상해가면서 낚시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간을 즐겨가면서 찌맛도 봐가면서 본 건강 낚시를 즐기는 게 무엇보다 좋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른 봄에는 밤과 낮이 너무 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두터운 외투, 그리고 여벌의 옷, 그리고 보온 장비 꼭 챙겨 가지고 나오십시오. 저같이 어, 건강 해쳐가면서 낚시를 하는 것보다는 난로 이렇게 쬐우면은 확실히 온기가 돕니다. 그렇게 낚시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추워, 그죠? 춥습니다. <laughs> 밤 기온에 차갑습니다. 자, 입질이 없을 때는 뭐 이런저런 생각도 해가면서 노래도 들어가면서 그렇게 하는데 방송상에서 <laughs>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아, 추워. 아, 나 난로가 없으면은 굉장히 춥겠다 보니까. 그렇지. <laughs> 아하. 우.
이야, 야, <laughs> 오랜만에 나오는구나, 요 녀석. 오랜만에 나와요. 자, 요만한 녀석입니다. 아우, 손실이다. 아우, 손실어. 자, 시청자 여러분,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laughs> 자, 씨알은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아기자기하네. 오, 아우, 춥습니다. 아직까지는 밤이. 아우, 추워. 오, 손 시려. 아이고, 춥다. 이제 콧물이 나는 거 보니까 춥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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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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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자, 새우에는 꼼짝도 안 한다. 아이고, 추워. 자, 오늘은 새우를 두 대를 지금 달아 놓았는데 전혀 입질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지렁이하고 떡밥을 사용을 해도 입질이 자주 활성도가 좋은 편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렁이나 아니 청지렁이나 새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하도 입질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지렁이를 달고 떡밥을 집어를 시켜가면서 그런 낚시를 제 계속 구사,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 입질이 가뭄에 콩나듯이 간간히 한 마리씩 들어와요. 그렇다 보니까 낚시가 너무 지루하지요. <laughs> 그래도 자, 한강 낚시에서는 그래도 마리수라도 조금 나아가면서 그래야 심심하질 않는데 오늘은 조금 심심한 편입니다. 아직까지 여기서는 적응을 못했는지 붕어가 가뭄에 콩나듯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낚이는 편입니다.
어우, 추워. <laughs> 밤낚시는 아직까지는 조금 무리가 아닌가 싶어요. 아우, <laughs> 난로를 끌어안고 있어야 좀 훈기가 돕니다. 자, 지금 이곳은 일조량이 좋고 수심 편차가 없는 평지형의 저수지입니다. 자, 이런 곳에서도 붕어 입질이 가뭄에 콩나듯이 뜨문뜨문 입질이 오는데, 지금 계곡형 저수지는 어, 수온이 한 이 도에서 삼 도 정도가 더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추워요. 골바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수심 편차가 깊기 때문에 깊은 수심대에서 상류 쪽으로 올라붙지를 않습니다. 혹시나 어, 물이 이렇게 해유하는 기온이 바뀌는 시기, 물돌이라고 할 수 있죠. 기온이 바뀌는 시기, 그때 돼 가지고 조금 더 붕어들의 활성도 있게 조금 한두 마리씩은 올라올 수가 있겠지만은, 수심이 우리가 많이 하는 수심대 일 미터에서 이 미터 내외의 수심대에는 붕어 입질을 밤새도록 입질을 못 받고 오는 경우가 아직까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 어, 해빙기가 시작, 시작되고, 어, 이른 봄 시기에는 뭐니 뭐니 해도 일조량이 좋은 곳, 그리고 평지형의 저수지에서 입질을 받기가 훨씬 더 확률적으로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소형지가 조금 더 유리하고요. 대형지 같은 경우에는 입질을 못 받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보면은 개천지 같은데, 그리고 효천지 같은 경우에는 중하류 쪽으로도 한두 마리씩 붕어를 어, 낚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를 원하신다면은 가음지 홈통, 그리고 수초가 조금 무성한 곳 중류 쪽, 그쪽에서는 한두 번의 입질은 받지만은 마리수 붕어는 아직까지 받지를 못하는 상황이에요. 낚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작은 저수지, 아담하고 평지형 저수지 쪽에는 그래도 낮낚시에서 밤낚시까지 하면은 그래도 몇 수의 붕어를 만나는, 낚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저도 이렇게 자그마한 저수지, 그리고 수심 편차가 없는 평지형의 저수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초봄에, 이른 봄에는 작은 저수지, 그리고 일조량이 좋은 곳, 수심 편차가 없는 평지형의 저수지를 공략을 하시면은 무엇보다 찌마크, 그리고 손맛, 붕어 얼굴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곳에 포인트를 잡고 낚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지. 어, 왜 이래, 왜 이래? 오호, 어이구야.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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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야. 오, 떨어지면 떨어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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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야야. 엉켰어, 엉켰어. 에이. 자, 요 채비에서, 자, 요래 놔두고. 자, 요 녀석입니다. <laughs> 야, 불이 딱 꺼져 보네. 자, 챔질을 딱 했더니만 순간 불이 나갔습니다. 이야, 신기하네. 불량품 같다, 이거. <laughs> 오, 오. 맞죠? 불량품이네, 이거. 에이. 에이. 찌맛은 그래도 시원하게 봤습니다. <laughs> 요 녀석입니다. 자, 보이죠, 여러분? 붕어입니다. 붕애는 아니에요. 붕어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칠 센티미터를 넘기지를 못해요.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를 넘기기가 힘듭니다. <laughs> 자, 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잘 살아라. 산란 많이 하고. 자, 배터리를 이렇게 밝은 걸로 바꿔 끼습니다. 자, 또 물어도 한 번만 더 입질 보자. 도저히 추워가 못하겠다.